달려 더 멀리 막힘없이 흐르는 dream. 자유로 달려봐. 눈부신 길을 따라 심장이 뛰는 소리.
하남에 위치한 모토벨로 프리미엄 매장입니다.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간단한 매장 위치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경기도 하남시 미사에 위치한 모토벨로 미사점을 운영하고 있는 이주현이라고 합니다.
어, 매장의 큰 장점 있을까요?
매장의 장점이라고 하면 저희 매장은 미사 어, 중앙에 위치해 있고 저희 매장 앞에 인도가 많이 넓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제품을 시승하실 때 아무래도 인도에서 시승을 하시게 될 텐데 그런 부분에서 되게 장점이고, 그리고 매장 지하 주차장이 넓어서 주차도 굉장히 편하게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모토벨로의 가장 큰 장점 무엇일까요, 사장님?
모토벨로 회사의 가장 큰 장점이요.
네네.
모토벨로는 일단은 제품군이 굉장히 다양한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부품 같은 경우도 수급이 좀 빠른 편이라서 타사 대비 어, 좀 더 빠르게 에이에스를 해서 손님들한테 바로 어, 드릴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네요.
이 지역에서 추천하고 싶은 모토벨로 제품 있을까요?
네. 어, 이 지역에서 저희 지역은 일단은 어머님들이, 젊으신 어머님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어, 아이들 등하원이나 학원을 데려다 주거나 그런 정도로 어, 이런 제품들 앞에 아기를 태우고 어머님이나 아버님이 뒤에 타시고 아이들이랑 같이 뭐 레저라든지 등하원이라든지 학원 라이딩이라든지 그런 거를 많이들 쓰시는 어, 제품들을 많이들 구매하시는 것 같아요.
전기 자전거랑 전동 스쿠터들 왜 사야 될까요?
전기 자전거랑 스쿠터는 일단은 어, 금액이 어, 유지비가 되게 저렴한 것 같아요. 저렴하고 전기세가 저렴하니까. 그리고 일단 깨끗하고 그다음 편리하고 그리고 소음이 없고 진동이 없으니까 라이딩할 때 되게 재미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어떤 상가를 이용할 때라도 차를 이용한다면 주차하다가 시간이 많이 뺏기거든요. 그리고 상가에 따라서 one-way로 들어오고 나오고 하는 데가 많은데 어, 자전거나 스쿠터를 이용하면 바로 상가 앞에 주차해서 내가 볼일을 볼 수 있으니까 시간도 아껴지고 그런 부분이 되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고객분들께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저희 매장에서 제품을 출고해 주시면 일단은 제가 십 년 정도 어, 운영을 해서 노하우가 어느 정도 쌓여 있으니까 어, 어떤 제품이 고장이 나거나 에이에스나 어떤 트러블 같은 게 있을 때 어, 다른 데보다는 좀 더, 조금 더 어, 완벽하게 가깝게 에이에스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사후 관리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느껴봐. 오늘도 너야 모토벨로.